P5 짧은 코딩입니다. 코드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캔버스를 눌러 보겠습니다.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미디음이 순차 재생되거나 정지가 됩니다. 이때 음량, 지속시간, 재생주기는 랜덤 값입니다. 코드 분석해 보겠습니다. Setup에서 캔버스 객체를 생성하고요. 캔버스를 누르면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객체를 생성하고 이때 onSoundLoop callback 함수를 하단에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 처리 callback 함수가 처리되는 호출되는 시간 간격은 인터벌 속성으로 정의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canvas pressed callback 함수가 자동 호출이 되겠죠. 그러면 인터벌 속성의 값이 랜덤 값이 저장이 됩니다. 즉 0.3초에서 1초 사이에 랜덤 값이 인터벌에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callback 함수는 랜덤 주기로 호출이 될 겁니다. 그리고 캔버스를 누를 때마다 if else 문 중에 하나가 실행이 되면서 사운드 처리 callback 함수를 호출을 정지하거나 또는 시작을 합니다. 자, 랜덤 주기로 callback 함수가 호출이 되면서 scales 배열 요소의 값을 주파수로 변환하고 그리고 velocity 값은 랜덤 값이고 sustain 값도 랜덤 값입니다. 그리고 play method로 해당 주파수를 재생을 하는데요. 이때 음의 속도는 랜덤 값이고 그리고 음의 지속 시간도 랜덤 값입니다. 이때 sustain time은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즉 세 개의 배열 요소 중 랜덤 값이 선택된다는 의미가 되겠죠. 해서 이때 velocity, sustime 그리고 인터벌 세 개의 값은 랜덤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 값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코드를 한번 callback 함수를 수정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했고 추가된 것은 이 코드입니다. 즉 원을 생성할 때 XY 좌표 그리고 크기에 해당하는 D 값을 보시면 map 함수를 사용해서 설정을 합니다. X는 scales 배열 요소 범위가 60에서 72 범위인데 0에서 width 범위로 바꾸어 X에 저장하고 velocity 범위가 0.1에서 1.0의 랜덤 값인데 0에서 height 범위로 바꾸어 Y에 저장합니다. 그리고 D 값은 sustime을 이용하고 0.2에서 0.6 사이 값입니다. 이 값을 20에서 80 범위로 바꾸어 D에 저장합니다. 이 세 개의 변수 값을 원을 그릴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원의 색상은 랜덤 값입니다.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캔버스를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 더 눌러보겠습니다.